신데렐라. 옛날 옛적에 신데렐라라고 하는 아름다운 소녀가 계모와 그녀가 데려온 못생긴 두 언니들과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늘 불쌍한 신데렐라를 괴롭히곤 했습니다. 신데렐라는 하루 종일 집안 청소와 요리를 하고 낡은 누더기 옷을 걸친 채 춥고 눅눅한 방에서 자야만 했습니다. 어느 날 왕궁에서 열리는 무도회의 초대장이 왔습니다. 계모와 두 언니들은 크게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새 드레스를 입고 우리가 최고로 아름답게 보이도록 해야 해. 무도회 날이 되자 계모와 언니들은 저녁 내내 무도회에 갈 준비를 하느라 바빴습니다. 신데렐라가 저도 가면 안 될까요? 하고 묻자 언니들은 내가 무도회에 간다고? 웃기는 소리 말고 빨래나 해! 하고 소리쳤습니다. 신데렐라가 주저앉아 울먹이고 있었을 때 갑자기 그녀의 대모 요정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말대로만 하면 너도 무도회에 갈 수 있단다. 호박 한 개와 흰생쥐 6마리, 큰 갈색쥐 1마리, 그리고 도마뱀 6마리를 찾아오너라. 신데렐라는 그대로 했습니다. 대모 요정이 마술 지팡이를 흔들자 호박은 마차로, 생쥐들은 말로, 큰 쥐는 마부로, 그리고 도마뱀들은 시종으로 변했습니다. 그런 다음 대모 요정이 마술 지팡이를 다시 흔들자마자 신데렐라는 예쁜 드레스와 구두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자, 이제 무도회에 가거라. 대모 요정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계가 자정을 알리는 종을 치기 전에 돌아와야 한다. 신데렐라가 마차를 타고 왕궁에 도착하자 모든 사람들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놀랐습니다. 왕자님은 입구에서 그녀를 맞이하여 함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신데렐라는 왕자님과 밤 늦도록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어느덧 시계가 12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벌써 자정이네? 어서 여길 떠나야만 해. 신데렐라는 이렇게 중얼거리며 왕궁의 계단을 황급히 뛰어내려가다가 신발 한 짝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마차와 말, 마부, 그리고 시종들은 다시 호박과 생쥐, 큰 쥐와 도마뱀으로 되돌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데렐라는 뛰어서 집으로 돌아와 헌옷을 입은 채 부엌에 앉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 왕자님은 매우 울적해 있었습니다. 그는 지난밤 함께 춤을 추었던 공주님을 다시 찾고 싶었습니다. 왕자님은 신데렐라가 떨어뜨리고 간 신발을 발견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신발이 맞는 처녀와 결혼할 것이다.
왕자님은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온 나라를 뒤졌지만 아무에게도 그 신발은 맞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왕자님이 신데렐라의 집에도 찾아와 두 언니들도 신발을 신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신발 속으로 발을 밀어넣고 잡아당기며 끙끙거렸지만 그들의 크고 보기 흉한 발에 비해 그 신발은 너무도 작았습니다. 그러자 신데렐라가 말했습니다. 제가 신어봐도 될까요? 두 언니들은 신데렐라가 공주일 리는 없다고 생각하며 비웃었지만 신발은 그녀에게 꼭 맞았습니다. 당신이었군요. 왕자님이 말했습니다. 나와 결혼해 주겠소? 네, 그렇게 하겠어요. 신데렐라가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왕궁으로 돌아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